우리가 지금 뽑아야 되는 거 나올 확률이 칠십오 퍼센트잖아.
오!
그러면 이게 안 나올 확률은 몇 퍼센트야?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
어, 그게 그렇게 늦게 대답할 일인가? 너 문과지?
아니, 아니 뭘, 아니 저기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그렇게 늦게 대답할 일이라고 뭐, 아니 뭐 얼마나 더 빨리 대답해야 돼요 여기서.
아니. 자, 갑시다.
뽑기. 어, 여기 아닌데?
기대된다.
뽑기 어디로 들어갔지? 꽃인가?
어, 맞아, 맞아. 아, 제발. 진짜 운이 더럽게 나쁘면은 재화가 모자랄 수도 있거든?
짠! <laughs> 평균에 에이언즈가 있다면 되지 않을까? 허!
십오?
갑니다.
어? 아, 아니지? 어우, 화면 공유로 보니까.
펌펌! 도와줘!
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너 어, 어떨 때 나온 건지 알지?
아니?
아, 몰라? 이게 뽑을 때 티켓이 막 공중에 떠다니잖아.
어어어.
그게 홀로그램처럼 보이면은 오성이 나오는 거야. 지금은 안 나왔으니까 그냥 빨리 넘겨줘. 그치?
왜 나 구경, <laughs> 광, 우와, 풍작이다, 풍작.
Skip, skip. <laughs>
우와, 이쁘다.
어, 절대 안 써.
<laughs> 우와, 전멸이다, 전멸.
너.
오!
어, 응, 네 계정 전멸.
<laughs>
음. 넘기고.
카드다, 카드. 좋은 거 있어?
아니, 없어.
이거, <laughs> 이거 좋은 거 아니야?
넘기라고. <laughs> 안 좋아.
<laughs> 어, 하면 되는 거지.
그냥 확인 계속 누르면 돼. 어, 계속 눌러. 이게 프리즘처럼 보일 때가 있어.
홀로그램.
지금은 아니다, 아니지, 아니지.
아니야?
넘겨, 넘겨.
아.
Skip, skip, skip. 그 상세 보기, 과거 기록.
어디?
세이버는 다른 그거지? 아, 너 한 번도, 와, 너 한 번도 안 뽑았구나.
아, 그래서 안 나오는.
이거 스타레일을 시작하고.
아, 왜냐면 까칠이 몰라.
야.
나 삼, 나는 내가 아는 애는 삼칠밖에 없는데 얘 너무 무서워 살짝. 그 출석 거기에도 얘 삼, 까칠이 있어가지고 안 들어갔던 거라니까.
와, 완전 생 무과금이었는데 처음으로 개시를 하네요.
<laughs>
와, 좀 또 진짜 이게, 이게 레알 개척이야.
수동, 수동으로 열심히 전투하면 다 됩니다.
와,
어?
진짜 대단하다. 넘기세요.
어? 어! 미샤다!
어, 어, 미샤, 미샤.
좋아. 미샤 키워도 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알았어.
그럴 시간 없어. 잘 안 나온다. 첫 번째 한정 픽업인데. 어, 나왔다, 나왔다. 프리즘처럼 좀, 좀 여러 개 겹쳐 보이지.
어디 어디?
프리즘, 프리즘. 홀로그램처럼 보이지. 이거 나온 거야.
어어어어어어어어.
이제 한 장씩 눌러, 한 장씩. 자, 이제 온다, 온다, 온다.
알았어.
왔다, 왔다.
어!
제발, 제발.
어! 달라 달라.
기억이 나와야 돼, 기억.
대립.
그 촛대 모양. 아, 제발.
천경.
설마 첫 번째인데 픽돌은 아니겠지?
전멸. 우와! 설이다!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laughs> 아니야?
어, 어!
그러면 우와!
야!
<laughs> 에버나이트다!
우후!
맞다 맞다. 까칠이.
야, 좋았어요. 또 넘겨봐, 넘겨봐. 두 장 나올 수도 있잖아.
풍작. 천경.
어? 설마?
아, 두 장은 나오지 않았다.
아, 좋아요.
와, 에버나이트.
픽돌 없이. 너 픽돌이 뭔 줄 알지?
어, 그러니까 풀로 돌려가지고 이제 출연 확률이 점점 높아져서.
어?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그게 픽돌이 아니고 지금 배너가 새롭게 열린 한정 캐릭터 픽업이잖아. 근데 한정 캐릭터 말고 그냥 상시 언제든 나올 수 있는 오성 캐릭터들이 있어.
응. 어어어어어.
그 왼쪽에 배너에서 여기 있는 애들이 이제 상시 캐릭터들이야. 근데 한정을 돌렸는데 상시 캐릭이 나오면 어?
<laughs> 그럼 망한 거야?
그치, 그럼 망한 거야. 픽돌 났다 그래. 픽돌. 어.
아.
근데 뉴비 입장에서는 완전히 망한 건 아닌 건 얘는 좀 쓰기는 해. 화합 캐릭터기도 하고.
어어어어.
근데 어쨌든 픽돌은 안 나는 게 좋겠지?
<laughs> 그치, 그치.
어, 그리고 만약에 픽돌이 나서 한정 캐릭이 나왔잖아? 그러면 다음에는 무조건 한정 캐릭이 나와. 연속으로 픽돌이 나진 않아. 음, 캐릭터 잘 나왔으니까 이제 무기 가자, 무기. 그게 이제 에버나이트의 전용 광추야. 너 그 뱁새 모자처럼.
아, 근데 일러스트 너무 무서워. 귀여운 거 뽑고 싶어.
그치? 뭐. 어, 아니, 아니야. 귀여운 거 나오면 안 돼! 절대 멈춰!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무조건 이거 나와야 돼. 알겠지? 어, 그런 생각 빨리 퇴퇴퇴, 퇴퇴퇴.
테테테테테.
아우, 됐어, 됐어, 됐어. 이제, 이제 가자.
어.
보면은 우리가 지금 뽑아야 되는 거 나올 확률이 칠십오 퍼센트잖아.
오.
그러면 이게 안 나올 확률은 몇 퍼센트야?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
어, 그게 그렇게 늦게 대답할 일인가? 너 문과지?
<laughs> 아니, 아니 뭘, 아니, 저기요.
<laughs>
<laughs> 그렇게 늦게 대답할 일이라고 뭐, 아니 뭐 얼마나 더 빨리 대답해야 돼요 여기서.
아니, 아니, 아니,
뭐 제가 랩이라도 해야 됩니까?
아니, 칠십오, 어, 그건 아니긴 한데 좀 약간 산수를 안 배, 배웠지?
어. 아이씨.
네? 그러니까 너가 이번 달에 나쁜 짓을 많이 했으면 아마도 말도 안 되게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여기서도 픽돌이 날 수가 있어.
응. 어, 어.
광추는 픽돌 당하면은 진짜 완전 성 나가거든.
응.
진짜 열받거든.
어, 어, 어.
이거는 더 간절하게 뽑아야 돼. 알겠지?
<laughs> 알았어, 알았어.
간다. 첫 번째예요.
갓!
아예 아무런 스택이 없어요. 십오. 아, 안 나왔죠?
아, 안, 안 나왔어. 돌리면 되지.
안 나왔지? 어. 자, 근데 이번에 땡땡땡이 있어?
어, 그 아저씨 나왔다.
잠깐만.
땡, 땡땡땡 있어.
사성이 땡땡땡이 있었나? 어, 땡땡땡 있네? 와!
응.
이번 되게 좋네. 땡땡땡이 나름 되게 범용적으로 좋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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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쁘지 않거든? 이십.
아, 평범해, 평범해.
어, 괜찮아. 아직까진 괜찮아. 자, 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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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평범해, 평범해.
아, 안 나왔고요. 땡땡땡 줘. 오케이, 오케이.
어, 땡땡땡 두 장이다.
좋아, 좋아. 오, 두 장 좋아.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땡땡땡 두 장. 자.
자, 땡땡땡은 잘 안 나오거든.
아, 정말?
배너에. 어, 너 저거 호요버스가 잘못 만든 광추라서 탈, 탈 사성급이야.
아. 어. 아.
자, 어, 어, 음, 삼포 오십인가?
어, 좀 흔들리지 않았어?
오! 나쁘지 않아!
흔들리지 않았어?
나쁘지 않아! 와, 나왔어, 나왔어! 프리즘이야, 프리즘, 홀로그램.
그럼 나온 거야? 무조건 나온 거야?
자, 어, 무조건 나온 거야. 이제 기억이 남아, 이제 기억.
기억.
아까처럼 촛불, 횃대.
알았어. 그,
제발. 어, 진짜 제발. 진짜 제발. 내 거보다 더 떨리냐?
그, 고리.
진짜 미치겠네. 어! 와!
어! <laughs> 나왔어, 나왔어. 촛불, 불이다.
아짜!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선생님 저 이제 불치병 고칠 수 있는 거예요?
어, 어, 어. 어, 진짜 가능성이 높아졌어.
<laughs>
픽돌만 안 나면 돼. 고봉이어도 괜찮아.
픽들만.
고봉은 뭔 줄 알아? 고봉?
고봉은 몰라.
할머니 댁 놀러 가면 아이고 우리 손주 밥 많이 먹어 이러면서 밥그릇에다가 완전 위에 꾹꾹 눌러 담아서 고봉밥 준다 그러잖아.
어어어. 그치 그치.
이게 거의 천장에 가깝게끔 안 나오면 고봉을 먹는다 그래. 고봉이라 그래.
<laughs> 아, 천장에 가까울 정도로 안 나오면?
어. <laughs> 어, 그치 그치. 너무 안 나오면 아 오늘도 고봉이네 이렇게 말하는 거야.
아, 씨. 응. 아, 오크, 그 알았어.
나온다. 이거 안 나오면 말도 안 돼.
제발.
왔다.
와다.
약간 홀로그램처럼 보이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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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였어, 보였어, 보였어. 막 흩어져 보였어.
어, 이러면 나온 거야. 자, 제발, 제발 기억, 기억,
폼폼. 폼폼 불러줘. 폼폼. 허.
기억, 기억.
귀여워. 귀여워.
제발, 제발. 어!
와! <laughs> 나다, 나다, 나.
야, 좋다. 어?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이게 과금을 하다 보면 잘 나와도 사실 효율이라는 건 없거든? 근데 이제 너도 하다가 <laughs> 어, 어.
<laughs> 쓸 만큼 쓰면 효율이라는 게 없어지는구나.
아니 세상에 돈을 썼는데 효율이 어딨어. 근데 이제 머리가 깨지는 순간 잘 나오면 돈을 써놓고도 돈 번 거 같은 기분이 들 때가 있거든?
어.
그때를 경계해야 되긴 해.
어어어. <laughs>
아니 돈을 써놓고 아싸 픽돌 안 났어 돈 벌었다 아싸 이득 이러는 사람들이 있어.
오빠 아니야?
어, 나, 나도 그러지.
<laughs>
어, 효율 돌파란 건 없어 세상에.
오소인.
그치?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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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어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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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 주세요 기억.
제발.
제발 제발 에버나이트 제발 진짜 제발 소원이야. 어? 어?
어?
우와!
<laughs> 해냈다, 미쳤다. 됐다, 됐다, 됐어.
야, 픽돌이 하나도 안 났어. 이거 말도 안 돼 진짜. 와,
아, 정말 말이 안 되는 확률이야? 이거 레전드야?
와 진짜 대박. 되게 범용.
빙글빙글.
어. 가자.
빙글빙글. 아, 평범해.
오호. 이번에는 지식이 나와야 돼. 책 모양.
빙글빙글. 아, 평범해.
자, 와 여기서도 설마 픽돌 안 나면은 진짜 오늘 대박인데.
아, 그 정도야? 아, 픽돌이 얼마나
아 그럼 픽돌은 일상이야 일상.
얼마나 악랄한 짓인 거야. <laughs> 얼마나 악랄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들이 이를 갈고 싫어하는 거지? 얌얌.
땡땡땡이라서 이번 배너가
워낙 뭐가 없어서 내가 그리고 또 어?
이미 풀제.
어? 나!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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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제발 제발 지식 제발 지식 제발 지식.
<laughs> 간다! 크루크루 빙글빙글 빙글빙글.
아, 아, 아.
무너진 행복 맥택
설마 대체할 수 없는 것 이런 거 나면 안 되는데? 아, 진짜 너무 떨려. 너무 떨려.
크루크루 <laughs> 턴니
아, 정말 천천히 느껴봐. 떨려 죽겠어. 어.
행복! <laughs>
어? 야!
오, 크르 크르. <laughs>
크르크르 아 빙글뱅글.
빙글뱅글.
야, 이게 맞지. 와, 얘 붕스에서 어? 우리 쵸쵸우 더 열심히 하라고, 앞으로 개척력 쌓이지 말, 말고 열심히 캐릭터 육성하라고 이렇게 주시네요.
어, 아니 이거 되면 육 연속 노 픽돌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맞는 거야? 좋은 거야? 엄청 좋은 거야?
그치, 그치, 그치. 너 저번에 세이버 뽑을 때도 픽돌 안 나, 안 났어?
<laughs> 안 났어.
와, 대박이다.
<laughs> 페이버버블 안 났어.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어.
야, 어떻게 단 한 번도 픽돌이 안 나냐?
주작 뒷돈
와. 어? 이게 머리 깨진 사람들은 이렇게 되면은 돈 벌었다 그래.
후원으로 잘 뜨는데 흑칠이 풀돌까지 달려보죠?
어.
이러.
아, 안 돼, 안 돼. 이렇게 저렇게 잘 뜨면은 꼬시는 사람들이 있거든? 단호하게 대처해, 단호하게.
<laughs> 단호하게 어, 안 됩니다.
어? 응, 네가 해. 응, 네가 해.
싫어요. 안 돼요. 하지 마세요.
싫어요.
<laughs>
멈춰요. 전 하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알았어.
자, 이 친구는 이제 일 도를 하면 이제 필드 위에 적의 수가 뭐 네 명 이상, 세 명, 두 명, 한 명이면 피해가 늘어나는 구조야.
응.
그러니까 원래는 이 친구가 범위 공격을 하는데 일 도를 하면은 개체 수가 좀 적어도, 그러니까 단단한 보스 한 마리만 나와도 데미지를 더 잘 넣을 수 있게끔 해주는 약간 그런 돌파인데 일 돌보다는 핵심은 이 돌이야.
응, 응, 응. 어, 어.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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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이돌.
이 돌을 하면 진짜 메인 딜러로도 충분히 맛있게 쓰거든? 이 에버나이트가 딜을 하는 메커니즘이 소환하는 해파리가 있거든?
어, 어.
근데 그 해파리를 소환하려면 그 기억물질이라는 스택을 쌓아야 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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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여기서 이돌 효과로 스택이 추가로 쌓이니까 해파리를 더 자주 소환할 수 있고, 해파리를 소환하는데 필요한 스택을 초과하면 그게 높을수록 데미지가 세지거든?
응.
대충 더 많이 세게 팬다는 얘기야.
<laughs>
자, 이제 광추 끼워줘. 광추. 전용 광추. 아, 그치 그치.
장착.
장착. 아, 잘.
짜란.
어, 더르타도 더르타도. 너가 메인으로 쓸만한 딜러 두 개를 뽑은 거야.
응.
일단 우선순위는 에버나이트 키우는 거야. 돌파도 돼 있고.
어, 어, 어.
캐릭터 공략. 육성 목표 에버나이트로 바꿔.
목표로 설정.
그치?
응.
자, 이제 너가 개척력을 열심히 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 필요한 자원 나오지? 일단 이거부터 다 캐고 캐릭터 레벨 올리고 광추도 레벨 올려야 돼.
어, 어.
알겠지?
어, 어, 어.
개척력을 육십 채워줄 수 있는 템이야.
아, 얘부터 써야 돼?
어, 그거, 그거는 다 써버리고.
<laughs>
그거 절대 쌓이면 안 돼, 이제. 오늘부터.
알았어, 알았어.
알겠지?
알았어, 알았어.
어, 근데 이제 개척 레벨이 얼마 안 돼서 필요한 애들 다 키웠는데도 개척력을 이제, 이제 쓸 데가 없다.
어, 어, 어.
그러면 그때 가서는 이제 시청자분들한테 물어보고 유물 주옵 정도만 맞출 정도로만 캐.
주업이 뭐야?
주, 주 옵션. 어, 아, 옵, 유물이 옵, 옵션이 여러 개가 있어.
<laughs> 응.
너가 대충 이렇게 찌그려 놨는데, 자.
<laughs> 지금 <laughs> 왜 그래?
그 머리랑 <laughs> 머리는 주 옵션이 고정이야.
아니 벗기고 다닐 순 없잖아.
그냥 에이치피, 깡 에이치피 고정이야. 장갑 가면 깡 공격력 고정이야. 그래서 요거는 이제 부옵션만 보면 되는데 그거 말고 주옵만 맞춘다라고 얘기할 때는 나머지 뒤에 있는 내부이거든?
응응응.
갑옷을 누르면은 갑옷은 여기 너 옆에 있는 것 중에 막 다 눌러봐. 지금 에이치피가 주옵이지. 주황색.
응응응. 효과 멍중.
근데 다른 건 효과 명중이지.
어어어.
방어력도 있고 공격력도 있고. 근데 이제 캐릭터마다 성능을 좌우하는 주 옵션이 다 달라. 뭐 에버나이트다? 그러면 치명타 확률을 좀 맞춰야 된다.
응.
그러면 이 갑옷에서 이 주 옵션 치명타 확률만 일단 맞출 정도.
응. 아, 어어어어어.
어, 그 정도만 유물을 캔다 생각하면 돼. 그래서 너가 캐릭터 지금 한도까지 육성은 다 했는데 그 다음에 개척력을 어디다 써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 이 캐릭터에 맞는 유물의 주 옵션 정도까지만 맞추는 정도.
응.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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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그렇게만 써. 진짜 아까는 거의 뭐 헐떡헐떡 거렸는데 오늘 내일 했거든?
쵸쵸우.
가능성이 보여.
여기 에버나이트 파티에서 나타샤 말고 만약에 대체할 애를 뽑는다면 누가 나왔을 때 뽑아야 돼?
어. 일단은 내가 무조건 말해줄게. 히아킨이라는 캐릭이 나오잖아? 그렇게 무조건 뽑아 그냥. 무조건이야. 너가 돈이 없잖아? 그러면 훔쳐서라도 뽑아. 엄마 나 심부름 갔다 올게 이러고 지갑 받아. 그다음에 어떻게든 뽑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알겠지?
어.
<laughs> 아, 장난이고 절대로 훔치면 안 되고 개척력 열심히 빼고 이벤트 열심히 하면 재화 준단 말이야. 그것만 잘 쌓아도 시즌에 그래도 한 캐릭 정도는 충분히 가져가.
어, 어.
열심히 하면 히아킨 무조건 뽑을 수 있으니까 히아킨은 무조건 뽑는다. 어, 내가 생각하기에 지금 모든 붕괴스타레일에 있는 캐릭 중에 일 등 꼽으라 그러면 히아킨 꼽을 것 같거든 나는. 또 뭐 궁금한 거 있습니까?
궁금한 건 더는 없습니다.
더 없습니까?
네네네.
그러면은 앞으로도 행복한 붕스 하시기 바라고 지금 당장 에버나이트 육성해야 되니까 개척력 쌓여있는 거 열심히 태워야 돼.
어어. 알았어, 나 지금 바로 태울게.
나, 나 방송, 방송, 방송 보면서 나 검사하고 있을 거야.
<laughs> 알았어, 알았어.
초호야 오늘 너무 재밌었고 나중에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카톡이든 뭐든 물어봐.
응원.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 감사합니다, 의사 선생님.
어, 사이토.
붕스의 세계는 복잡하고도 아름다운 곳이었어. 몰랐어. 어, 나는 그냥. 저...